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방류한 지가 벌써 2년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54,600톤을 태평양에 보냈다 그러는데 처리한 물이죠. 오염수가 아니고 오염 처리수입니다. 근데 방사능 기준치에 접근한 적이 없어요. 문제 없었다는 겁니다. 통계 하나 이용해 보면은요, 지난 6월 삼중수소 농도를 세계보건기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기준치의 2.6%였다고 합니다. 기준치의 2.6%. 기준치의 100% 될 수도 있고 뭐 10% 될 수도 있는데 2.6% 전혀 문제 없다는 얘기죠. 이건 자연상태 삼중수소 농도하고 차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국제원자력기구 IAEA 역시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 문제라고 자꾸 물고 늘어지냐 말이죠. 근데 민주당이 계속 물고 늘어지니까 여기에 부안회동하는 사람들도 함께 동조하고 있는데, 방류 전부터 우리 수산물 오염된다고 난리를 쳤잖아요. 민주당이 말이죠. 우리 수산물이 방사능에 오염되고 핵테러다. 핵테러라는 단어도 썼어요. 민주당이 정확히 그 단어를 썼습니다. 제2의 태평양 전쟁이다라는 말도 했습니다. 이 공당에서 하는 얘기죠. 문제 없는데 왜 이런 선동을 합니까? 여기 이른바 좌파 단체들도 다 가세를 해가지고 차라리 똥을 먹겠다. 똥을 먹든가 말이죠. 이런 선동을 정치인들, 언론인이란 자들, 지식인들이 앞장서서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말이죠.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2011년에 났잖아요. 아마 그 삼중수소 농도가 제일 위험했던 건 아마 그때일 겁니다. 근데 2011년 이후에 한 번도 우리 수산물에 영향을 준 적이 없거든요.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12년 뒤에 이걸 다시 처리해서 바다에 보내는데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지난 12년 동안 문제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12년 뒤에 처리한 뒤에 방류한 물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까? 반일 선동이죠. 윤석열을 끌어내리기 위한 거짓 괴담들입니다. 게다가 이 방류된 물, 처리돼서 방류된 물이 4년, 5년 지나서 태평양 돌아가지고 우리 바다에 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더더군다나 문제가 될 수가 없죠. 우리보다 더 먼저 이 오염 처리수 영향을 받게 되는 미국, 캐나다도 문제를 안 삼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 바다에 오는데, 근데 한국 바다만 왜 문제가 되냐 말이에요. 이건 과학도 아니고 팩트도 아니고 날조된, 조작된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걸 다 돌팔이라 그랬어요. 돌팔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이 괴담 살포 앞장섰던 사람들, 민주당 위성정당, 비례정당에 들어갔죠. 금배지 달기 시작했습니다. 전교조 교사들은요, 교사들 개인정보 빼내서 이거 반대하라는 독려 메일 보내고, MBC는 물고기 떼죽음 당하는 영상을 보냈습니다. 그런 MBC 지키겠다고 지금 방송법들 민주당이 밀어붙이고 있는 거고요. 그런데 예전에 광우병 선동이나 사드 선동 때처럼 이런 거짓말들을 앞장선 사람들 전혀 반성하지 않죠. 전혀 반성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엽기적인 게 목사들입니다. 이게 목사를 일반화해서는 안 되는데 훌륭한 목사님들이 더 많죠. 그 당연한 얘기고요. 일반인들보다 목사님들이 훨씬 더 낫죠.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일부 목사들, 이념과 이데올로기에 지배당하고 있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악용하고 있는 일부 목사들 보면은요, 이 후쿠시마 반일 선동 거짓말인데 지금도 하고 있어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인용했던 윤석열 폭정 종식을 촉구하는 기독교 목회자 1004인, 그 1004명의 목사라는 사람들이 윤석열이 폭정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물러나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때 원인 이유 중에 하나, 그들이 제시한 근거 중에 하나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동조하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옵니다, 진짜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동조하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받게 하였다. 이런 거짓 선동, 거짓된 입술이죠. 사실도 아니고 과학도 아니고 완전한 선동을 목사라는 사람들이 1004명 앞장서서 윤석열이 폭정하고 있다고 물러나라고 해요. 그러니까 윤석열을 반대하고 지지하고 그거는 본인들의 선택이겠지만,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마음에 안 든다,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낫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거짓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교회들 얼마나 많아요. 86세대 목사들이 당회장으로 있는 교회들, 이런 생각을 아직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얘기죠. 이게 죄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예요. 윤석열을 지지하고 반대하는 차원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22장 15절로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새하늘 새 땅이 열렸을 때 거룩한 성 예루살렘, 이 거룩한 성 바깥으로 내침받는 게 바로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함께 교회를 다니고 있으면 뭐예요? 목회자면 뭐합니까? 거짓말하고 있는데, 날조와 조작을 일삼고 있는데 회개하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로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십니다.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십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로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거짓말하면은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서 지워집니다.
거짓말로, 날조된 얘기들로 하나님의 의인들을 공격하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사람들, 이 거짓말하고 참소하는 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에요. 거짓말하는 영이 마귀들 아니에요. 악한 영들입니다. 추하고 더러운 영들이에요. 거짓말로 사람 공격하지 마세요. 거짓말로 음해하고 참소하고 비방하지 마십시오. 회개하십시오. 돌이키세요. 당신들을 위한 길입니다. 후쿠시마 반일 선동하는 목사들, 정신 차리십시오. 거짓말하고 참소하고 음해하고 비방하는 사람들, 돌이키십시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당신 앞에 있습니다. 저희도 말씀 앞에 섭니다. 저희 입술에서 거짓말들이 사라지게 하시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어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들 되게 하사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거룩한 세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